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어, 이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이제곱 더하기 삼이라는 자, 에프엑스 지수함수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로그 함수가 하나 나와 있는데 요 두 함수는 우리가 y는 x 대칭 서로 역함수 관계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함수 관계고요. 그래서 두 함수는 y는 x의 대칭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때 두 함수가 만나는 점 A, 엑스 원, 엑스, 와이 원이라고 했는데 이 점은 당연히 어디 위에 있겠어요? 예, y는 x라는 직선 위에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원이라는 도형이 있는데 이 원과 에프지가 만나는 점을 각각 B와 C라고 했어요. 그렇죠? 이 원이라는 도형 역시 y는 x의 대칭입니다. 그래서 여기 B와 C가 보이죠? 이 비씨 역시 y는 x의 서로 대칭일 겁니다. 자, 그러면 기역 보기부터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엑스 원이라는 건 점 A의 x좌표고요. 이 좌표가 삼과 사 사이에 있냐? 요걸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아래쪽에다 그려보면은 자, 이게 g라는 함수예요. 자, 색깔 구분해서 할게요. 이게 g라는 함수. 그 다음에 이게 f라는 함수예요. 자, 두 함수의 교점을 문제에서 엑스 원이라고 했는데 그럼 여기서 엑스 원이 삼보다 크려면 삼이 어디 있어야 돼요? 여기 있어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 삼이 왼쪽에 있으려면은 삼을 g에 대입했을 때의 함수값이 더 어떻게 나와야 돼요? 어, 크게 나와야 됩니다. 그쵸? 근데 지금 이 로그 함수를 보면요. 로그 함수의 점근선이 바로 x는 삼입니다. 그래서 삼이 여기 있어요. 그럼 삼이라는 이 점근선은 반드시 교점보다는 왼쪽에 위치하는 거 맞겠죠? 그럼 우리는 사만 확인해주면 돼요. 사가 엑스 원보다 오른쪽에 있으려면요. f에 사를 대입한 결과가 더 크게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에프 사를 구하게 되면 자, 사분의 일 플러스 삼이니까 사분의 십삼으로 나오게 되고 지 사를 구하게 되면 자, 사 집어넣을게요. G에 로그 이분의 일에 사 넣었으니까 사분의 일 될 거예요. 얘가 이가 나옵니다. 그럼 사분의 십삼과 이 중에서 사분의 십삼이 더 크니까 사가 엑스 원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럼 기역 보기는 참인 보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 보기는 자, 아까 전에 B라는 점과 C라는 점은 바로 y는 x 대칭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B라는 점이 엑스 투, 와이 투고요. C라는 점이 엑스 삼, 와이 삼인데 엑스투는 와이삼이랑 같고 와이투는 엑스삼이랑 같을 거예요. 그러면 니은 보기 보면은 엑스투 빼기 X, 엑스삼 빼기 엑스투라고 돼 있어요. 엑스삼을 뭘로 바꿀 수 있다? 와이투로 바꿀 수 있고요. 엑스투를 와이삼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니은 보기 참인 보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 보기와 니은 보기는 우리가 뭐 대칭성과 그 다음에 함수값의 대소 비교를 이용해서 어렵지 않게 어, 참거짓 판단해 줄 수 있고요. 자, 마지막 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와 팔을 비교하라 라고 했어요. 어, 이 진위 판단 문제는요, 절대 에이비씨 좌표를 직접 구할 수가 없어요. 즉 에이비씨의 좌표를 구할 수가 없다라는 건 바로 이 삼각형의 넓이를 직접 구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이 삼각형 에이비씨와 이 그림에서, 항상 그림에서 비교를 해야 돼요. 이 에이비씨라는 삼각형과 넓이 팔을 나타내는 삼각형을 이 그림에서 찾아서 그 둘 사이에 뭐를 비교해야 된다라는 거야. 대소를 비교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점근선이었어요. 점근선 삼. 그 다음에 여기 점근선 얼마예요? 삼이에요. 그쵸? 여기가 x는 삼, 여기가 y는 삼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점의 어, 좌표 원의 이제 y 절편이죠. 영 콤마 칠이에요. 그쵸? 반지름이 얼마니까? 사십칠이니까. 그럼 여기서 제가 x축에 평행한 선 긋게 되면요, 여기 교점 하나 생기죠. 이 점이 삼 콤마 칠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y축에 평행한 선을 긋게 되면 이 점의 좌표는 칠 콤마 삼으로 나와요. 얘는 몇 콤마 몇이고 삼 콤마 삼이고. 자, 요렇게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점들, 요 점들을 연결하면 이 만들어지는 이 삼각형은요, 주황색보다는 어때요? 크죠? 그럼 이 빨간색 삼각형의 면적은 바로 팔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비씨 면적이 팔보다 뭐 해야 돼요? 작아야 됩니다. 디귿 보기는 틀린 보기가 되는 겁니다.